아, 회사 선후배였어요.
저는 십삼 년 입사고 이제 남자친구는 십육 년 입사, 후배로 입사했는데,
그래서 멘토였고 저는 멘티였고 이렇게 해서 알게 됐죠, 처음에는. 첫인상은 이렇게 좋진 않았어요.
근데 처음에는 전혀 그런 거는 없었어요. 네네, 전혀 전혀. <laughs>
저희가 이제 처음에 입사를 하면은 이제 긴장을 하고 이렇게 딱 정자세로 있는데 처음 마디가 야, 긴장 풀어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래서 어, 누구지? 뭐지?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. <laughs> 아, 회사에서 워낙 센 이미지라서. 네.
남자친구는 그냥 되게 뭐 나이도 어리지도 않았고 해서 맡은 일 잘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믿음직스럽다 이런 생각은 했는데 뭐 그게 막 남자친구로서 뭐 남자로서 그런 건 전혀 없었었어요. 멘토 멘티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뭐 멘토 멘티 교육하는 것도 많고 뭐 멘토 멘티로 해서 뭐 하여튼 프로그램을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전화도 자주 하게 되고,
얘기도 많이 하고 밥도 많이 먹고 하다가 친해졌어요. 친해졌는데
회사 사람들이랑 이제 스트레스 쌓이면은 뭐 게임하러도 같이 가고 하다 보니까 게임 이렇게 잘 할 수 있게 알려달라 하다 보니까 사적으로 연락도 많이 하게 되고, 마침 또 회사에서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잘 얘기 들어주고 하다 보니까
어느 순간 이제 힘들어하는 게 싫고 어, 왜 내가 힘들어하는 게 싫지? 이런 생각이 들면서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, 들었던 것 같아요.
어느 날 이제 남자친구가 파마를 하고 왔는데 어, 갑자기 <laughs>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. 그게 전혀 그런 게 없었었는데, 그래서 어, 내가 미쳤나 보다, 어, 내가 미쳤나 보다, 어, 내가 미쳤나 보다 <laughs> 생각했던 그때가 딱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되게 맨날 바보처럼 이렇게 일자머리에 그렇게 다녔는데 갑자기 파마하고 오니까 달라 보여가지고 어떤 영화 같은 거 얘기하다가
뭐 영화 보자 뭐 이러다가 뭐 밥 먹자.
하다가 이제 뭐 만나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계속 뭔가 쭈뼛쭈뼛 하는 게 <laughs> 느껴졌어가지고.
제가 끝까지 말을 안 했어요. 말을 이제 회사고 하니까 이제 말을 못 하고 있으니까
그러니까 할 말은 있는 것 같은데 말을 못 하겠어 하는 게 보였어서 제가 계속 할 말 있으면 얘기해라.
그때 아, 모르겠다 그냥 말하고
남자친구가 어, 티가 납니까? 뭐 지나가던 강아지도 알겠다, 네 얼굴 보면은. <laughs>
그냥 뭐 좋아한다 만나자 그냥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
회사 그냥 선후배였을 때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확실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는 싫어했는데 그게 여자친구한테도 그럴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성격 자체가 그냥 사람이랑 상관없이 상대방이 누군가에 상관없이 그냥 그런 사람이구나 하는 걸 이제 사귀면서 더 확실하게 알게 된 거예요. 예, 더 확실하게.
<laughs> 생각보다 애교가 많고 생각보다 잘 삐지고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완전 똑부러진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만나고 나서는 좀 백팔십 도 바뀌어가지고 처음엔 저도 좀 적응하기가 힘들어서 <laughs> 근데 지금은 좋아요. <laughs> 근데 저한테밖에 안 보여줘가지고 제가 매번 이렇게 말해도 이제 다른 사람들은 믿질 않아가지고.
어, 가장 기억에 남는 데이트는 런던으로 여행을 갔는데
런던 여행 갔을 때가 아무래도 되게 좋았어요. 그 분위기나 뭐 날씨도 좋고 다 좋았어요. 거기서 프로포즈도 하고. 그래
프로포즈를 저는 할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 프로포즈를 준비해줘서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는데 사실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표현은 잘 못했지만 사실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런던 시내에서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이제 떨어진
세븐 시스터즈라고 그런 관광지? 그런 게 있는데요. 거기 가서
제 독사진을 갑자기 찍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. 원래 그런 이제 뭐 로맨틱하고 그런 게 전혀 없는 부분인데
사진 촬영하면서 영상 하나 찍자 하고 이제 뒤 돌라고 하고 있을 때
주머니에서 목걸이 이제 꺼내주면서 결혼하자고 하는데 목걸이가 다 엉켜가지고 <laughs>
엉켜 있어가지고 저도 좀 당황했는데
제가 이제 버스에서 풀면서 왔던 기억이 있어요. <laughs>
그냥 깔끔하게
그냥 남자친구랑 있으면은 뭐 설령 저희 둘이 직업을 잃어서 길바닥에 나앉게 되더라도 남자친구가 생활력이 엄청 강하다는 거를 만나면서 알게 돼가지고 그냥 되게 신뢰가 갔어요. 내가 힘들 때도 옆에서 변하지 않고 있겠구나라는 걸 느끼게 돼가지고 그게 제일 결혼하게 되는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
자연스럽게 아, 이 사람이랑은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어느 기점이 아니라 그냥 지내다 보니까 이 사람이랑은 하고 그냥 함께해도 평생 재밌게 잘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요리를 하는 걸 좋아하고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요리 같은 거는 제가 그래도 책임지고 설거지는 대신 해주고. <laughs> 평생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지킬 수 없는 약속은 하지 않는 게 제 주의라서 평생 행복하게는 해줄 자신 있어서 그냥 그걸로 할게요. 행복하게 해주겠다.
금연하라고는 <laughs> 강요하지는 않을 테니 알아서 줄여라. <laughs> 금연을 옆에서 금연에 담배 끊어라고 해서 끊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. 집에다가는 끊었다고 거짓말하고 회사에 나와서는 다 피니까 그래서 어차피 안 되는구나. 내가 옆에서 금연하라고 해도. 그래서 그거는 포기할 테니 그냥 자기가 진짜 이제 뭐 건강이 안 좋아졌거나 아니면 뭐 끊어야 될 때를 본인이 느꼈을 때는 그냥 스스로 줄였으면 좋겠고 대신에 강요하진 않겠다.
영상 편지요? 네. <laughs> 어라, 안녕? 어, 이제 결혼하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함께 살 집에서 먹고 자고 할 텐데 항상 이제 많이 맞춰주고 나한테 이제 최대한 배려해주는 모습 때문에 내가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, 나도 그만큼 어리한테 많이 배려하고 사랑하고 이제 이쁘게 살도록 한번 노력해 볼 테니까 우리 앞으로 살아갈 날들 이쁘게 살자. 안녕. <laughs> 사랑해.
음, 오빠가 이거 찍기 싫어했는데 <laughs> 내가 찍고 싶다고 하니까 싫어도 와서 열심히 하려고 해서 고맙고, 우리가 회사에서 사내 커플이어서 이, 이것저것 눈치도 많이 보고 힘든 점, 좋은 점도 많았으니까 결혼하고 나서는 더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사랑해. <laughs>
항상 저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이제 서른세 살까지 잘 살았던 것 같은데 앞으로 어리랑 같이 좋은 모습으로 부모님들 뵐 때 항상 이제 웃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.
엄마, 아빠, 막내딸 이제 진짜 시집 가는데 특히 엄마는 너무 슬퍼하지 말고 집에 있는 강아지들이랑 함께 즐거운 노후 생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
아, 먼저 저희 결혼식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오늘 저희 결혼식 많이 축하해 주시고 행복하게 잘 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박수 많이 쳐주세요.
<laughs> 쳐주세요.